질문이 좀 적었는데 제가 질문 리스트를 적어왔는데 나름 해명 겸 변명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왜 유튜브 활동이 뜸했나요? 솔직히 지금 얘기하는 거 다 핑계입니다. 다 제가 나태해서 그런 건데 그런 거 제외하고 그래도 궁금하실 분들이 있을 거니까 얘기를 좀 해보자면, 제가 원래 6월 말까지는 열심히 하다가 7월까지는 갑자기 뜸해졌죠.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7월 달에 작업실 계약을 안 했습니다. 계약을 안 한 이유가 생방송보다는 집에서 유튜브를 좀 더 열심히 해보자. 열심히 해보자. 그리고 좀 유튜브가 커지면 그때 생방송을 하자. 이 생각으로 일단 작업실 계약을 안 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작업실이 없으니까 하루 종일 집에만 있게 되거든요. 근데 작업실이 없으니까 하루 종일 집에만 있음. 집에만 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? 사람이 나태해짐. 그래가지고 녹화도 안 해. 왜? 일단 1번 귀찮아서, 2번 유튜브에 집중을 하려다 보니까 자꾸 구독자 수, 조회수 이런 거에 집중을 하게 되는 거임. 근데 유튜브에 올려도 막상 구독자 수가 안 오르고 조회수가 안 오르다 보니까 내가 이걸 해도 되나? 점점 미래를 생각하게 돼가지고 이때까지 유튜브를 잘 안 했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. 그거 똑같아. 조회수가 안 오르다 보니까 아 이거 몇 년 뒤고 이 제자리 걸음 아닌가? 이런 의심이 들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막 방황을 하기 시작해요. <laughs> 이때부터 막 방황함. 그래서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뭐지? 이런 생각을 막 들더라고요. 솔직히 뭐 다 변명이고 1번 귀찮아서가 맞지 않을까. 그래서 막 이때부터 방황을 엄청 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뭐지? 이런 걸 찾다가 거의 한 달 가까이 진짜 엄청 많이 고민했습니다. 아 그래서 그냥 이것저것 진짜 다 해봤어요. 과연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? 그림도 그려보고요. 소설도 한번 써봤고요. 유튜브랑 <laughs> 생방송 빼고 다 한 듯. 게임도 다시 한번 해보고. 그래서 이렇게 고민만 하다가 나온 결론이 뭐냐. 아, 난 진짜 <laughs> 방송이 하고 싶은 사람이구나. 결국 돌고 돌아 방송이야. 근데 성과가 안 나와. 내 목표는 막 1만 구독자, 동시 시청자 100명, 이게 목표인데 목표까지 너무 멀어 보이고 나는 안 될 것 같다, 이 생각 때문에 유튜브랑 방송을 거의 활동을 안 했습니다. 근데 최근에 이제 뇌과학, 심리학 이런 영상을 보면서 내가 그냥 목표 설정을 잘못했구나. 나는 결국 방송을 하고 싶은 사람인데 이 과정을 즐기려고 노력을 해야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목표를 세워두니까 방송도 못 즐겨, 유튜브도 못 즐겨. 이러다 보니까 스노우볼이 점점 굴러가서 삶 자체가 재미가 없어짐. 이게 제가 내린 결론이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목표를 좀 이런 걸로 바꿨습니다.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방송이란 거를 100% 즐길 수 있을까를 연구하자. 기존 목표가 뭐였냐면 올해 안에 구독자 1만 명 달성하기, 이런 거였는데 그제서야 좀 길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목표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걸 내가 달성할 수 없을 것 같은 기분이 들면서 진짜 방황을 하게 됐다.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 활동을 좀 못했다. 근데 최근에 아, 내 마인드셋이 문제였구나, 이런 걸 느끼면서 유튜브 활동을 다시 좀 더 이어갈까 싶습니다. 이것도 이번 질문도 그러면은 이거 똑같이 대답할 수 있는데, 그럼 왜 생방송을 안 했나요? 생방송도 똑같이 제가 막 목표 시청자 몇 명 이런 걸 정해놨다 보니까 그런 거에 달성을 안 하니까 방송 끝나고 나서 현타가 좀 <laughs> 오는 거예요. 원래 이런 숫자를 신경을 쓰면 안 되는데 숫자를 신경 쓰다 보니까 뭔가 방송 끝나고 현타가 막 오거나 그래가지고 아, 그럼 유튜브에라도 집중을 하자 했는데 막상 집에만 있으니까 유튜브에 집중도 안 하고 그래서 활동이 좀 뜸했습니다. 이게 이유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결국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결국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요? 이 질문에 제가 좀 말을 많이 하고 싶은데요. 일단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요? 라는 질문에 대해선 극단적으로 말하자면 사고로 인해 의식을 잃은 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유튜브랑 방송에만 집중을 120% 넘게 할 예정이다. 원래는 생방송이란 유튜브 각을 뽑기 위해서 생방송을 했다 이거였는데 이제는 이제 유튜브 각 상관없이 생방송을 하고 대신 유튜브에 올릴 게 떨어진다? 아, 그럼 이날은 유튜브 각을 뽑기 위한 날입니다 라는 생각으로 하려고 하는데요. 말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생방송 많이 할 거고요. 그래서 예전부터 좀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과연 나의 메인 컨텐츠는 뭘까? 이런 걸 좀 생각을 했는데 일단 확정 아님? 현재는 저챗 메인으로 할 듯. 물론 게임도 많이 할 거고요. 그냥 메인은 저챗으로 할 거다. 말하는 거 위주로 할 거다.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. 그리고 이것도 확정이 아닌데 현재 버추얼을 <laughs> 찾아보고 있습니다. 제가 원하는 버추얼은 이거거든요. 남자가 봐도 괜찮은 모델. 그래가지고 이거는 만약에 찾게 된다면 도입할 거고 못 찾으면 그냥 평소대로 방송할 것이다. 이렇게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 약간 좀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게 2025년은 열심히 할 거다. 그럼 2026년은요? 방송 접음? 안 접습니다. 방송 절대 안 접음. 2026년은 어떻게 할지 생각을 안 한 것뿐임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좀 이제 좀 방송 재활을 좀 많이 할 것 같아요. 방송에서 뭐 말하는 연습을 한다던가 이런 걸 좀 하면서 재활을 좀 할 것 같습니다.